시바이누 홀더 여러분, 오늘도 엄청난 이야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트위터에서 가장 핫한 전설의 트레이더 비둘기, 그의 입에서 시바이누 1달러라는 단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는데요. 바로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 프로젝트 90% 완료, 그리고 백악관 지갑에서 움직이고 있는 수상한 시바이누의 물량들까지, 심지어 여기에 트럼프까지 엮이면서 이야기는 점점 거대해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루머가 아닌데요. 지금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는 건 우리가 주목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뜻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조금 전 트위터에서 큰 파장을 일으킨 글 하나가 잠깐 올라왔었는데요. 바로 그 주인공이 누구냐면 방금 말씀드렸던 전설적인 트레이더 비둘기입니다. 이 사람은 한국으로 치면 원효띠처럼 놀라운 수익률과 감각을 자랑하는 인물인데요. 비둘기는 과거에도 시장의 흐름을 정확하게 예측하며 수많은 큰 수익을 냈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단 6개월 만에 1만 달러를 110만 달러로 불린 사례는 아직까지도 투자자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는데요. 그의 정확한 예측과 시장을 꿰뚫어보는 감각은 정말 남다르다고 할 수 있죠. 그런 그가 트위터에서 시바이누가 곧 1달러까지 폭등할 것이다 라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단순한 헛소문이 아니었는데요. 비둘기의 트윗 내용에는 꽤나 구체적인 배경과 근거가 있었습니다. 바로 시바이누와 이더리움의 합병 프로젝트 때문이었는데요. 이 트윗이 올라오자마자 시장은 순식간에 기대감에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시바이누는 이더리움과의 기술적 협업을 통해 합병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놀랍게도 이 프로젝트의 완성도가 현재 90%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블록체인 업계에선 이 합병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면 시바이누가 더 이상 지금의 시바이누가 아닌 새로운 코인으로 탈바꿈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특히 프로젝트 완료 시점은 2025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합병 이후에는 시바이누라는 이름 대신 이더시바 코인으로 rebranding 될 가능성이 있다는 내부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 여러분 이 정도면 상상만 해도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이전에도 저희 채널에서 다뤘던 백악관 지갑 속 시바이누 코인의 움직임인데요. 그 움직임이 수상하다고 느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연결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이미 시바이누가 곧 폭등할 거라는 신호를 알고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이 모든 상황이 이어지면서 시바이누의 미래가 점점 더 기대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의 엄청난 이야기가 있는데요. 최근 블록체인 탐지 프로그램을 통해 백악관 지갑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대량으로 움직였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단순히 코인의 이동만이 아니라 트럼프와의 연결고리까지 엮이면서 시바이누의 기대감은 한층 더 높아졌는데요. 여기서 어떤 관계인지 궁금하실 텐데, 트럼프와 연관된 지갑의 움직임이 확인되면서 시바이누가 미국 내에서 새로운 경제 프로젝트에 포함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슬쩍 나오고 있습니다. 비둘기의 트윗 내용에 따르면 이 모든 것이 그가 가진 지인들로부터 전해들은 확실한 정보라고 하는데요. 트럼프와 시바이누, 이 조합은 아무리 생각해도 어딘가 심상치 않습니다. 비둘기의 트윗 이후 시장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는데요. 시바이누에 대한 검색량은 단 몇 시간 만에 급증했고, 전세계 트위터와 커뮤니티에서는 시바이누 1달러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 블록체인 전문가도 인터뷰에서 이더리움과의 합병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술적 협업이 아니라 시바이누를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바꿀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여러분, 지금이 바로 우리가 이 시장을 주시해야 할 순간인 것 같습니다. 비둘기의 트윗 하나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단순한 소문이 아닌 꽤나 구체적인 근거와 함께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데요. 이더리움과 시바이누의 합병 프로젝트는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고 합병 이후 rebranding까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백악관 지갑과 트럼프까지 엮이면서 시바이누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불장이 오면 가장 급등하고 가장 상승률이 높은 코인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밈코인 섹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밈코인 중 하나인 페페코인도 23년도에 5일 동안 100만 프로, 한 달 동안은 500만 프로가 오른 코인인 거 아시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좋아하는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격인 코인인 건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는 또 다가올 밈코인 불장을 대비해 시바이누가 1달러에 도달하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시총이 낮은 해외 거래소 알트코인이나 탈중앙화 거래소인 덱스 거래소에 상장해 있는 비상장 코인들을 매수하여 시드 머니를 불려놓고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시바이누 코인을 차곡차곡 매수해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평소에 해외 사이트나 텔레그램을 통해서 최신 코인 정보를 찾아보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국내 거래소에 이미 상장이 되어 있거나 상장 임박 이야기가 나오는 코인들은 1차적으로 해외 거래소나 덱스 거래소에서 최초 물량이 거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후 국내 상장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텔레그램이나 해외 커뮤니티를 통하여 국내의 정보가 아예 떠돌지 않은 시점에서 미리 선매수를 하고 있으면 최소 1000%에서 5000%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까지도 여러 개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덱스 거래소라고 불리는 장외 거래를 통해 특정 코인들로 수익을 봐오면서 어느 날 해외 익명 포럼에서 한 가지 신기한 글을 보게 되었는데, 사토시 2024MM, 여기서 MM이란 마켓 메이커, 즉 시장 조성자라는 뜻인데요. 마켓 메이커 프로젝트라는 내용과 함께 다크웹 페이지라는 사이트 주소가 첨부되어 있어서 접속을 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정확히 주소를 입력했는데도 접속 자체가 안 되었는데, 혹시나 해서 다크웹에 접속 가능한 브라우저인 토르 브라우저를 통하여 접속을 시도해보니 그제서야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검정 배경의 화면에 사토시.2024라는 텍스트와 하단에 한글로 번역하면 프로젝트를 준비할 시간이 아닙니다 라는 글자만 보였는데, 제가 홈페이지를 들어가고 나서 다시 게시판을 확인해보니 바로 그 글이 삭제가 되어 있어 단순한 사이트는 아닌 것 같은 마음에 주소는 따로 저장해두고 다음날 새벽에 문득 생각이 들어 다시 들어가 보니 처음에 접속했을 시 보이던 페이지와는 다르게 나카모토라는 글씨로 변경되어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해당 텍스트를 클릭하니 내부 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사이트는 특정 시간에만 접속이 가능하게끔 관리자 설정이 변경되는 페이지 같았습니다.
저는 다시 사이트가 닫히기 전에 빠르게 확인해야겠다 싶어 보던 중 프로젝트 리스트가 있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2017년부터 코인 거래를 해왔기에 해당 종목들 이름만 봐도 여러 사람들을 졸업시켜준 졸업코인 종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최소 상승률이 4000%부터 최고 4만 프로인 점을 감안하면 실제로 가장 적게 먹어도 40배, 많게는 정말 1000배도 상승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들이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세력 중 한 사람이 해외 포럼 사이트에 링크를 실수로 잘못 올린 후 바로 삭제한 것이 아닐지 들었습니다. 제가 본 사이트가 정말 저희가 말로만 듣던 세력이라고 불리우는 집단에서 만든 것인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에 담지 못하는 디테일한 내용들을 체크하고 나서는 굉장히 신뢰가 가는 사이트라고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해당 사이트 프로젝트 리스트 맨 아래에 마지막으로 올라와 있는 코인 종목이 눈에 익어서 확인해보니 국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아직은 위에 세 종목처럼 졸업코인 이름을 들을 정도로 폭등하지는 않은 종목이 있어 저는 다음 코인 폭등 프로젝트를 진행시킬 종목은 해당 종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코인을 언제까지 작업기간을 두고 프로젝트를 진행시킬지는 모르겠지만 만약 이 종목이 과거의 종목들처럼 불장 때 졸업을 안겨줄 코인이라면 최소 5000%에서 10,000%까지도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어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코인 종목 정보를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참고로 앞으로 문의주시는 분들께 계속 정보를 드린다고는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영상 통하여 빠르게 문의주신 분들께 한정적으로 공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꽤나 큰 금액을 넣어두긴 했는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서는 안전한 투자를 위하여 소액 금액만 매수해 두시길 권유드립니다. 해당 종목을 오픈하는 이유는 저는 이미 제가 가진 시드머니 할당량만큼 매수해놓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님들과 함께 부자가 되어야 저희 채널도 믿고 꾸준히 시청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마음으로 한시적인 공유해드릴 것이고, 일단 종목 공유 전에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과 정보 요청해주시는 분들이 많기에 종목 답장 드리는 데까지 수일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님들께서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신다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모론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실제로 이런 다크웹 사이트를 들어가 보니 아예 실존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평소에는 아무렇지 않게 넘어갔던 음모론과 세력설들이 조금만 관심 있게 보면 우리를 경제적 자유의 길로 가져다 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언론 보도에도 나오듯이 다크웹이라는 사이트는 실존하는 사이트들이며 일반적인 사람들은 접근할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다는 특성 때문에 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이 보지 못하셨던 정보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한시적으로 제가 공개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